자, 김경수 관련주. 자, 새로운 대선 테마주 될 수 있습니다. 제2의 보해양조, 제2의 남선알미늄, 예? 제2의 진양산업, 진양화학이 될 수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암행어사 보는 관점으로는 완벽하게 추세전환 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반갑습니다. 수익맨 구독자 식구분들, 네, 암행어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일단 우선 한 가지 좀 우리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좀 감사의 인사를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우리 수익맨 구독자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수익맨 구독자 늘어나는 이 스피드가 상당히 지금 빨라요. 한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벌써 한 400명, 300명 이렇게 됐는데 벌써 684명이 돼버렸지. 빨리 700명 찍고 검색식 하나 빨리 공개하고 싶네요. 빨리 빨리 그 구독과 좋아요 잘 누르시면요, 제가 검색식 하나 공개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도움이 되는 영상들이 많단 말이에요. 사실 아직까지는 조회수가 많이 없더라도 이게 나중에는 조회수가 1만이 될지 10만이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게 수익맨 구독자들이 1만이 될지 10만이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이 검색식 받아가시고, 검색식 영상은 제가 올려놓고 한 며칠 뒤에 또 내리고 그렇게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구독 누르고 좋은 것도 받아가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벤트를 또 할까요? 이벤트를 또 할 텐데 어떤 이벤트를 할 것이냐. 또 이제 구독자가 이 1000명이 되면요. 구독자 1000명 되면 제가 요 강의가 또 있습니다. 요 강의가 있거든요. 요 강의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강의가 있습니다. 1강부터 29강까지. 그러니까 1강부터 29강까지는 다 못 드리고, 1강부터 한 20강까지, 1강부터 20강까지 요 강의를 드릴 거예요. 구독자 1000명 되면 추첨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얼른 얼른 빨리 구독자 한번 1000명 찍어보잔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상당히 좀 감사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새로운 대선 테마주 찾아봐야 돼. 맨날 유시민 관련주만 급등하고 이낙연 관련주만 급등하다 오늘 어떻게 됐어? 오늘 다 꼬꾸라졌죠? 이낙연 작살, 황교안 작살, 다 작살 나버렸단 말이지.
어느 정도 이제 고점 리스크라는 게 좀 존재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식상한 뭐 진양산업, 진양화학 이런 거 말고 새로운 걸 좀 잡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참신한 거. 제가 참신한 거 하나 드렸었죠. 뭐 드렸습니까? 에코플라스틱, 예? 유시민 경주 출신이어가지고 경주에 있는, 예? 회사 에코플라스틱 다들 잡아서 10% 이상 수익들 냈죠. 자, 이번에도 새로운 대선 테마주 제가 하나 또 발굴할 거니까 잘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예? 이 대선 테마주에 대해서 또 이해를 좀 해봐야 돼. 예, 이 이해를 좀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좀 흐름들을 좀 살펴보고요. 또 유시민이 지금 지지율이 1등이라고 하는데 과연 유시민을 대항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인물이 과연 누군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연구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차기 여당 대권주자들을 보면요, 뭐 지지율 1등 명실상부, 예? 지지율 킹 우리 유시민 작가께서 이렇게 또 맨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를 이어서 뭐 이낙연, 김부겸, 우리 임 실장, 그리고 이제 이지사, 박 시장, 뭐 이렇게 김지사 이렇게 다 있죠. 근데 여기서, 어차피 대선 후보는 여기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종목들 급등하는 거 보면요, 어떻게 급등하고 있습니까? 종목들 어떻게 급등하고 있죠? 요거 급등, 유시민 관련주 급등, 그 다음에 이낙연 관련주도 급등, 뭐 TK케미칼 겁나게 올라갔죠? 예? 그 남선알미 겁나게 올라갔죠? 자, 그리고 그 외 등등 뭐 별로 없네요. 뭐 유시민 후보랑 그리고 이제 이낙연 후보 관련주들 올라갔는데 사실상 아직까지는 뭐 김부겸이라든지 김경수라든지 박원순이라든지 뭐 이재명이라든지 임종석이라든지 아직 그 제대로 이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유시민 후보 다음으로 누가 이렇게 좀 스포트라이트를 좀 받을지에 대해서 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근데 지금 우리가 또 생각해봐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이제 유시민 작가에 대한 이 정치 복귀, 예, 정계 복귀가 사실상 뭐 확정된 건 아니잖아요. 예? 뭐 일각에서는 복귀할 거다, 뭐 일각에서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지금, 예, 관련주들은 그 보해양조랑, 예, SG 충망이랑 그 외에 뭐 SG 이런 애들 저점 대비 뭐 100% 200% 쭉쭉 날아가는데 지금 이렇게, 예, 나오고 있단 말이지. 유시민 복귀 부정, 예? 정계 복귀 안 해, 공직 복귀 절대 없을 것, 정계 복귀 안 할 것. 야, 이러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아무리 주가가 선방향 된다고 하는 거지만, 예? 이렇게 정계 복귀하지도 않는데, 예? 대선 후보 1순위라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옛날에 좀, 예? 이상한 옛날에 그 다들 아시는 그거 아시죠? 예? 반기문 관련주도 좀 생각나지 않습니까? 반기문 관련주도 상당히 애매모호했어요. 예? 일단 정치를 한다고 해가지고 일단 종목들 급등했는데 바로 그냥 사퇴해버려가지고 그냥 다 작살났잖아요. 예? 그때 아마 다들 생각나실 겁니다. 자, 이거 보시면요, 지금 보해양조도 그렇고 SC충방도 그렇고 SGNG도 그렇고 다 엄청 올라갔어요. 아직 정계 복귀가 확실하지 않은데 어느 정도 이런 종목들 뭐가 남아있다? 이런 종목들은 고점 리스크가 있습니다. 예, 고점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잡을 수가 없단 말이지. 예? 사실상 보해양조 같은 경우 이런 데서 잡았으면 솔직히 이 구간, 예? 이 구간이나 자, 이 구간, 예? 또는 이런 구간, 예? 이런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매도 때리는 것은 괜찮단 말이야. 하지만 이런 데서 들어가는 거는 거의 뭐 미친 짓이라고 해도, 예? 미친 짓이란 말이야. 여기서 들어가면. SC충방도 마찬가지. 이런 데서 들어가서 여기서 먹어댄 건 상관없어. 이런 데서 들어가가지고 이런 데서 먹고 나온 건 상관없단 말이지. 예? SGNG도 이런 데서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먹고 나오는 건 상관없습니다. 예? 하지만 여기 이렇게 고점에서 들어가는 것은 어느 정도 고점 리스크가 분명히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들 하셔야 돼. 이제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이 식상한 대선 테마주들이 아니라 이제는 뭐라고요? 새로운 거 찾아야 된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자, 옛날 생각해 볼게요. 반기문 관련주들, 반기문 사퇴함으로써 다 지엔코 마이너스 70%, 성문전자 마이너스 70%, 보성파워텍 마이너스 70%, 일화 마이너스 70%, 뭐 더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이렇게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테마주들은 이 특히 고점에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좀 위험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타, 이 단기적으로 접근을 해서 먹고 빠지는 것이 중요하지, 고점에 있는 종목 정배열로 계속 쫓아 들어가다간 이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엔코, 성문전자이 다 작살났던 종목이죠. 이 한 사람의 말에 의해서 유시민 작가도 어떻게 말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예? 갑자기 머뭇머뭇하다 갑자기 나 강력하게 정계 복귀 한다 이러면 바로 그냥, 예? 보해양조 한가, SC충방 한가, SGNG 한가 이렇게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자, 근데 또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정계 은퇴 발언 5번이나 했는데 대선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laughs> 이런 식으로 정계 은퇴 발언 5번. 예? 근데 지금 딱 잘하고 대통령 잘하고 있잖아요. 예? 우리 유시민, 예, 작가께서도 난 대통령 안 할 거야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를 해도요. 예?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이러면서, 예, 또 복귀할 수 있단 말이지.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반반 싸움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사실상 정계 복귀하면 거의 뭐 대박이 나는 거라 볼 수 있죠. 예. 과연 여론의 등에 떠밀려서 복귀를 할 것인가, 아니면 소신을 지키면서 계속 작가로 남을 것인가. 저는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걸 예측하면 진짜 대박 날 텐데 말이죠. 그쵸? 우리 구독자들의 의견은 어떨지 참 궁금하네요. 예. 아무튼 자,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제 생각인데 차기 대선 후보가 되기 위해서는 아마 아무래도 이 더불어민주당 경선부터 통과를 해야 되겠죠. 예, 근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더불어민주당 대부분 지지자들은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문재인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이 일단 이 경선 통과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이게 나중에 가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에 좀 영향을 받겠지만, 그래도 지금 생각해 봤을 때는 이 문재인 대통령과 이 가까운 사람의 가장 가까운 사람이 누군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 당내 입지가 있고, 예? 문재인 대통령이랑 친하게 지내는, 예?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상당히 아끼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좀 꼽아봐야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이런 좀 짧은 머리로 좀 이제 생각해본 결과 사실상 이 좀 인지도 있는 사람들을 한 명씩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많은 것들을 참고해가지고. 자, 박원순 시장이 있죠. 박원순 시장이 뭐 문재인 대통령이 뭐 친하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서울시장 프리미엄이 있죠. 예, 서울시장이라는 이 엄청난 타이틀이 있지만, 그리고 예? 또 뭐가 대중적으로 이 박원순 시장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그런데 이 당내 기반은 그렇게 좀 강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경선 통과가 상당히 좀 불리할 것으로 이렇게 좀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또 누가 있냐? 또 이제 우리 이낙연 총리께서도 있죠. 예, 국무총리 해서 잘할 것 같다. 경선 가면 아무런 의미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관련주들이 너무 올라갔어. 뭐 TK케미칼도 올라가고 뭐 남선하면 다 급등해버렸단 말이지. 예, 그렇기 때문에 딱히 이낙연 씨는 제가 봤을 때는 이낙연 총리는 딱히 뭐 그렇게 비중이 좀 크지 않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뭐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번에 또 날 조사할 거면 대통령 아들부터 조사해라 해가지고 상당히 좀 강력하게 나왔죠. 그러니 당연히 사이 틀어지지 않겠습니까? 예? 당연히 사이 틀어지죠. 문재인 대통령 미안 이런 데도 두고 보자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도 이제 좀 살짝 좀 멀어지지 않았나. 문재인 대통령이랑 좀 멀어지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과연 누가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에서 누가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좀 친하게 지내냐 딱 봤을 때 당연 우리 지지율 킹 유시민, 아니면 여기 딱 김경수 지사, 이렇게 딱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보면 딱 붙어있는 거 이 사진 보이죠? 아, 물론 제가 일부러 이런 사진을 좀 붙였지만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두 사람과 옆에 나란히 있을 때 이 웃음을 보십시오. 이 미소 딱 봤을 때, 예? 너 아니면 너가 내 후계자가 될 거야. 딱 이렇게 딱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딱 미소가 모든 걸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이제 유시민 관련주들은 많이 봤으니까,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제는 우리 김경수 관련주들을 좀 이제 찾아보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김경수 관련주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아 하니, 자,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가 있고, 뭐 동방선기, 우수MS, 영화상 이렇게 있고, 인맥주 같은 경우는 국영 GNM 그리고 GMR 머티리얼즈가 있어요. 사실상 GMR 머티리얼즈를 좀 넣을까 말까 하다 동전주거든요. 그런데 이 좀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요 관련주들, 요 관련주들이 지금 어떠한 상황에 어떠한 자리에 있는지 한번 보면서 좀 방송을 좀 종료하도록 할게요. 자, 김경수 관련주. 자, 새로운 대선 테마주 될 수 있습니다. 제2의 보해양조, 제2의 남선알미늄, 예? 제2의 진양산업 진양화학이 될 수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신 잘 차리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동방선기입니다. 자, 동방선기. 자, 옛날에 뭐 신공항 관련주로, 예, 대시세가 한번 나왔던 종목이죠. 특히 2016년도 때 82% 거의 뭐 100% 넘게 날라갔죠. 자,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뭐라 말씀드립니까? 예, 동방선기 소형주죠. 소형주 상장 이후 90% 확률로 몇 프로? 1300%에서 1500%까지 시세 나온다 말씀드렸어. 자, 근데 지금 보세요. 아니, 시세 안 나. 500%밖에 시세 안 났단 말이지. 한 번 더 시세 나올 확률이 충분히 있고요. 연봉상으로 봤을 때. 자, 월봉. 아, 바닥입니다. 이 정도면 바닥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예? 이 정도면 바닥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뭐 이동 평균 어쩌저쩌고 그런 거 필요 없이 이 정도면 바닥이라고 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주봉. 자, 주봉 보아하니 이번에 추세 전환에 나왔어요. 자, 오늘 또 급등했는데, 자, 보아하니, 자, 사실상 강력한 매물대 하나 있긴 있어. 여기 쌍봉의 저점에 대한 매물대가 여기 딱 그려지거든요. 예, 그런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매물대 중에서 가장 강력한 매물대 뭐냐? 바로 뭐 월봉상의 매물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주봉상의 매물대도 있겠지만, 우리 요 수익맨 구독자분들 잘 보셔야 돼. 이 쌍봉 저점에 대한 매물대, 이게 상당히 강한 매물대거든요. 자, 보세요. 자, 보시면요. 자, 이 쌍봉 이렇게 있잖아. 주가가.
예? 이렇게 쌍봉의 저점, 예? 이 구간이 가장 큰 매물대만 이 구간, 예? 쌍봉의 저점. 그러니까 주가가 만약에 여기를 지지를 받고 올라가자. 그러면 이제 삼봉이 되는 거예요. 헤드앤숄더가 될 수 있고요. 만약에 이것이 밑으로 빠지잖아요. 밑으로 빠지면 여기가 저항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맞고 빠져버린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하락 추세 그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쌍봉의 저점을 다시 뚫어주느냐 못 뚫어주느냐가 종목의 향후 방향을 결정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죠. 예? 지금 보시면요, 쌍봉의 저점 뚫어졌죠. 자, 이거 이 암행어사 보는 관점으로는 완벽하게 추세 전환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2300원까지는 충분히 한번 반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예, 그리고 여기 캔들들을 다 장악하는 요 양봉 캔들이 떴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stochastic slow상 뭐예요? 과매도 구간이죠. 침체 구간이란 말이에요. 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추세 돌파 나왔다. 상당히 괜찮은 종목이다. 일단 동방선기 이렇게 좀 알아봤고, 그리고 우수 AMS. <clears throat> 우수 AMS 뭐 전기차 관련주죠. 뭐 한때 대시세 한번 나왔죠. 바닥에서 쭉 올라갔다가 쭉 빠졌는데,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뭐 수급 말고는 볼만한 게 없어요. 지금 거의 뭐 고점 대비 60% 빠졌는데 여기서 많이 들어왔어요. 외국인 수급들 많이 들어왔습니다. 뭐 사실상 뭐 요즘에 전기차 관련주 뭐 일진 머티리얼즈나 이런 것들이 많이 빠졌단 말이지. 그래서 뭐 반등하기에는 조금 거시기한 상황이고요. 이거는 지금 이제 시세가 다 나왔다. 예, 우수 MS 괜찮지만 단기적으로 보기에는 괜찮지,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에는 별로다. 자, 영화산업. 자, 보자. <clears throat> 자, 영화금속이에요. 영화금속. 예. <clears throat> 자, 영화금속입니다. 자, 영화금속 봤을 때 지금 어때요? 예? 어떻습니까? 고점 연결했을 때 어때요? 추세 돌파 완벽하게 나왔죠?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원형바닥 그리면서 올라가는 모습들. 오늘 기관계 매수 많이 들어왔네. 연봉상의 흐름 봤을 때. 자, 저점 대비 몇 프로? 자, 몇 프로 올라갔냐 보자. 2000% 올라가고요. 한번 시세 나왔어요. 소형주 시세 2000% 나오고 7년 1, 2, 3, 4, 5, 6, 7. 자, 7년 뒤에 최저점 그어봤을 때 지금 흐름을 봤을 때 몇 프로? 아, 보자. 800% 나네. 800%. 어느 정도 시세 나왔다 볼 수 있는데 얘도 좀 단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 단기적으로 보면 그래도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영화금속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국영 GNM. 국영 GNM이야 뭐 추세 타고 잘 가고 있죠. 얘는 뭐 김경수도 엮이고, 예? 뭐 다른 애들로도 엮이고 아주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키고리, 짬뽕 종목이고. 그리고 GMR 머티리얼즈. 얘는 동전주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유시민 관련주들은 관련주, 대표 관련주, 뭐 보해양조라든지 SC충마의 그런 종목들은 어느 정도 고점 리스크 있다. 하지만 새롭게 더불어민주당에서 문재인 대통령 친노 친무, 친노 친문 노선을 타고 있는 김경수 이 지사의 관련주, 김경수 관련주 한번 알아보자. 알아보고 매매하면 수익이 날 수도 있다라는 점, 이거 좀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시고요. 살짝 제가 어제 대성창투 얘기를 말씀드려서 대성창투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창투 보면요, 정확히, 예? 제가 딱 말한 대로 여기 딱 몸통 구간에서 딱 됐죠. 정확히 차트 예언한 대로 됐죠. 자, 내일자 뭐 본다? 자, 내일자 요거 한번 기대해 봅시다. 내일자 요거, 요놈, 요거, 요거, 예, 요거, 요 흐름 한번 기대해 볼게요. 딱 급등 나오면 바로 팔아먹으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의 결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 예, 오늘 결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자면, 자, 김경수 관련주 한번 알아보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뭐다? 동방선기. 자, 그 다음에 우수 AMS, 그 다음에 영화금속, 그 다음에 국영GNM, 그 다음에 GMR 머티리얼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끝내기 전에 우리 수익맨 구독자분들, 오늘 좀 방송이 길었는데, 요즘 이렇게 방송 길게 하면 사람들 끝까지 안 보는데, 아무튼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예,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익 내는 그날까지 수익맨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